나의 평안을 주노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세상은 찰나적인 쾌락이 평안을 줄 것처럼 우리를 유혹합니다. 순간의 쾌락을 참지 못해 손을 대면 중독에 빠져 제어하지 못하는 상태에 이릅니다. 이런 일들은 안정을 주고 기쁨을 줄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점점 더 큰 자극을 원하게 하고 파멸로 이끌고 갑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은 외부적인 요인에 크게 의존케 하여 상황이 변하면 쉽게 흔들리게 되므로 이런 평안은 지속적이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궁극적인 평안은 오직 예수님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오늘 묵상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나누는 중에 하신 말씀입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제자들은 예수님이 모든 순간마다 필요를 채우시고 보호해 주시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 곁을 떠나신다는 말씀은 그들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불안과 두려움에 휩싸인 제자들을 다독이면서 세상이 주는 평안과는 다른 그분의 특별한 평안을 약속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은 무엇일까요? 첫째, 예수님은 떠나시면서 평안을 남겨두셨습니다. 평안을 끼친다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평안을 두고 가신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남기신 평안은 이 세상이 줄 수 없고 알지도 못하는 완벽한 평안입니다. 이것은 하늘의 평안, 신령한 평안입니다. 예수님을 거부하는 사람들은 결코 맛볼 수 없고 막강한 정치 권력이나 군대의 힘을 동원할지라도 빼앗을 수 없는 평안을 예수님은 십자가 죽음을 앞두고 제자들에게 남겨주셨습니다. 둘째, 예수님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른 것을 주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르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고난과 두려움 속에서도 예수님의 평안이 그들을 지킬 것이라는 위로의 메시지입니다. 세상의 평안은 외적인 환경이나 상황에 따라 변하지만 예수님의 평안은 변하지 않는 믿음과 확신을 갖게 합니다. 우리의 상황이 어렵고 힘들더라도 참된 평안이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솟아나게 되는 것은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비롯됩니다. 셋째, 예수님은 미래에 대한 확실한 보호를 약속하십니다. 예수님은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는 말씀으로 제자들이 느끼는 불안감을 덜어주셨습니다. 그들이 앞으로 겪을 어려움을 내다보시면서 믿음을 잃지 않도록 미리 하늘의 평안을 주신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이유로 근심하고 두려울 때가 많습니다. 영적인 핍박, 건강 문제, 경제적 어려움, 대인관계 등 다양한 문제들이 우리를 불안하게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신뢰할 때 두려움과 근심 대신 평안이 임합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상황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그분의 평안을 구할 때 예수님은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이겨낼 힘과 용기를 주십니다. 앞으로 마주할 도전과 고난 속에서도 주님이 남겨두신 평안과 희망을 가지고 힘을 내어 하루를 열어 갑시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세상에 홀로 남겨진 것처럼 두려워할 때 하늘 평안으로 채우시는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를 앞에 두시고도 남겨질 제자들을 영적으로 무장시켜 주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평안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것이기에 오늘을 살아가기 위해 주님의 평안을 간구합니다. 하늘의 평안으로 우리 마음을 지켜주시고 이 놀라운 평안을 세상에 전하는 제자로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함께 하루를 열어가십시다. 예수님이 주신 하늘의 평안으로 내면의 두려움이 물러갔나요?